디자인교회 11월 6일 묵상 제목은 수단인가 생명인가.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26절입니다. 이것을 네가 믿느냐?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절망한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을 원망했습니다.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. 그들에게 죽음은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었고 제때 오시지 않은 예수님은 원망의 대상이 되었습니다. 그러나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늦으셨습니다. 병 고침을 넘어 생명 그 자체가 누구인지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. 그분의 선포는 명확했습니다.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. 이는 먼 미래가 아닌 지금 너의 눈앞에 서 있는 나가 바로 그 생명이라는 실제적 선포였습니다. 그들은 부활이신 주님과 함께 있으면서도 죽음이라는 문제에만 압도되었습니다. 주님이라는 실재보다 현실을 더 크게 본 것입니다. 이것이 우리의 모습일 때가 많습니다. 우리는 절박한 문제를 들고 주님께 나아가 내 기대대로 응답하지 않으시면 실망합니다. 문제에 시선을 빼앗겨 지금 내 곁에 계신 주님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은 우리에게 문제 해결의 결과물이 아닌 하나님 자신을 주길 원하십니다. 당신의 삶에 죽은 나사로와 같은 절망적인 문제가 있습니까? 그 문제보다 더 크신 주님, 죽음보다 강하신 생명 그 자체이신 주님을 지금 여기서 만나고 그분과의 실제적인 관계를 누리는 것이야말로 우리 신앙의 핵심입니다. 이어서 마음의 질문입니다. 하나님은 당신의 수단으로 계십니까? 진정한 생명으로 계십니까?